키르기즈스탄의 작은 마을인 크즐트 이 가난한 마을의 아동들은 기초 교육마저도 제대로 받기 어려운 환경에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마을의 크즐트 학교 아동들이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저희 위카가 함께 지원하고 있습니다 위카 결혼아동인 누루자말입니다. 누루자말의 생일을 맞아 후원자님이 아동의 선물을 보내주셨는데요. 오늘 위카 직원들이 함께 아동을 만나러 왔습니다. <목소리> 이곳 마을에 사는 부모들은 일거리가 없어 대부분 농사를 지으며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누루자말은 그런 엄마 일을 잘 도우며 엄마를 대신해 두 동생을 돌보는 착한 누나인데요. 평소 그림 그리기를 좋아한다는 누루자말. 그런 누루자말을 위해 후원자님께서 다양한 미술 도구를 선물로 주셨는데요. 선물을 받고 눈이 휘둥그레지는 누르자마 아동이 너무나 행복해 보이네요. 작년 결혼 여행 때 한국의 후원자님들과 보낸 시간들을 기억하며 후원자님들을 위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집안에 불이 나갔는데요. 전기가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이곳에서는 흔한 일이라고 하네요. 누르자 마은 후원자님과 함께 보냈던 시간을 잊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 아, я хочу быть д о к т 아, 쌩, доктором д о л 아. 다 음, 음. 의사가 되고 싶다는 누르자나 결연 후원을 통해 책을 선물 받을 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아동은 결연 후원을 통해 꿈을 갖기 시작했고. 희망의 미래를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목소리도> 세계 교육 문화원 위 카는 아동 교란 을 통해 꿈과 희망 을 선물 하며 아 동의 미래 를 변화 시킵니다. 가 난과 빈곤 을 퇴치 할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은 교육 입니다. 세계교육 문화원.